일단 이거 어떻게 힘으로 닫을까요?
안 다쳐요.
안 다쳐요.
아예 찌그러져서 와까리가 나가지고 안 다쳐요. 열려있는지 모르고 후진하다가 여기에 이렇게, 예, 이렇게.
모서리 쪽에 운전면허증 한 장만 주시겠어요? 아, 예, 사장님. 진짜 뭐야, 쏘렌토 신형인데 요거 문짝 교환하는데 얼마나 나올까요? 내가 잡고 있어.
아, 진짜 너무 짜증난다.
예.
최대 면책금이 50인 거죠?
예. 그럼 면책금 내고 또 할증까지 되니까.
어떤 사고가 나도. 견적서 나왔어요.
안녕하세요, 아지트입니다. 해야지.
아, 뭐 이거 왜 해? 어차피 이거.
그런가?
응. 그래 해. 안녕하세요. 아우, 안 맞아 진짜. 씨. 안녕하세요. 아재투 아지트입니다. 저희 그러니까 2주 전에 캠핑 가려고 짐 다 싸놓고 이제 피곤한 마음에 차 문이 열려있는 줄도 모르고 후진을 해가지고 기둥에 차 문이 반대로 접혀버렸어요.
인사.
<laughs> 앞에 영상에서 보셨죠? <laughs> 차가 실려갔습니다. 아, 어찌나 멘붕이 오던지. 뭐 돈은 사실 자차 보험이 있어서 크게 걱정이 안 됐는데 어쨌든간 그로 인해 한 주 캠핑을 쉬어야 된다는 그 타격감이 엄청 크더라고요. 왜냐면 새로운 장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. 그만큼 기대도 컸고 음식들도 굉장히 좀 잘 준비했었는데 어쨌든 견적서 나왔어요. 차 문을 <laughs> 갈았어요. 그래서 저희 차는 이제 똥차가 됐습니다. 다행히 자차 보험이 빵빵하게 들어져 있어서 면책금 20%, 한 29만 5천원 정도 지불하고. 근데 어쨌든 지금 저희 차가 반도체 때문에 14개월을 기다려야 나온대요. 저희는 한 5개월 만에 받았는데,
우린 운이 좋았어.
그래서 뭐 엄청 많아요. Front bumper, front bumper skid plate 등등 한 20여 가지, 한 30여 가지 부품이 들어간 것 같아요.
근데 그런 거 치고는 진짜 부품비가 얼마 안 나왔어.
그래서 이번에 갈 캠핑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캠핑장에서 만나요.
안녕.